자, 육구공일 이분이 보내신 사연입니다.
육구공일 님의 사연입니다. 제가 이십팔 년 인생 동안 가장 많이 들었던 칭찬이 바로
여자는 자기는 딱 맏며느리감이다. 참하고 귀엽고. 남자.
맞아 맞아. 성격도 좋고 어른들한테 예쁨도 많이 받겠어.
그런데 맏며느리, 맏며느리는커녕 그냥 며느리도 못 될 것 같아요. 제가 어른들 앞에서는 망부석이 되거든요. 몸이 돌처럼 굳고 입에 딱 풀이 붙은 것처럼 떨어지질 않아요. 그래서 남친 부모님을 처음 만나 뵀던 날 제가 좋아하는 회를 풀코스로 사주셨는데
어머, 반가워요. 만나고 싶었어요.
네? 아, 네.
회 좋아한대서 사주고 싶었어. 많이 들어요?
네.
아유, 아가씨가 말이 참 없네.
아, 네.
그래, 많이 들어요. 편하게 편하게 말 더 안 시킬게.
정말 모기만한 소리로 네, 네 대답만 하다 왔어요. 그리고 그 다음에 집으로 초대해 주셨을 땐 대답이라도 잘하자 단단히 마음을 먹고 갔거든요.
오늘 아가씨 온다고 저 사람이 하루 종일 부엌에 있었어.
어, 이분은 누구시죠?
남친 아빠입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아, 정말요? 아, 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
호호호호, 그래 그래, 많이 먹어요.
네. <laughs>
뭐가 많지? 갈비도 있고 소고기국도 있고.
네. <laughs>
근데 사 먹는 것보다 못하지?
네. <laughs> 어, 어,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아, 아, 맛있어요.
이는 장난을 왜 치고 그래? 많이 먹어요. 그래도 혹시 입맛에 안 맞으면 먹지 말고 배 아프니까.
무작정 대답만 하다가 실수를 하고 말았습니다. 저도 시부모님께 사랑받는 며느리 되고 싶은데 어른, 어른들이랑 대화하는 건 왜 이렇게 긴장되고 어려운 걸까요? 언니 오빠들 저 좀 도와주세요.
남친의 아버님이 장난을 치신 거죠?
네.
네네네네.
네네네네.
사 먹는 것만 못하지.
<laughs> 근데 이제 되게
<laughs>
대답만 하다가, 네.
긴장하셔서 네네 그럼요 홍홍 어? 아니 아니
아니요. <laughs>
이럴 때 있죠.
<laughs>
진짜 이럴 때 있죠.
그러게요. 근데 그 어머님께서 목이 많이 쉬셨나 봐요.
네네.
남친 어머님께서.
예, 아 근데 일 인 삼 역은 참 힘드네요.
네.
<laughs> 아, 잘하셨어요.
<laughs> 아, 저희가 먼저 생각했던 건 옴무에 그래도 밥만 잘 먹더라.
<laughs> 네.
밥만 잘 먹더라. 아니에요. 식사 말.
그리고 아, 우리 저희가 좋아하는 또 걸그룹
응.
네.
트와이스님들의 힘을 내라고 Cheer Up을
Cheer up,
아, Cheer Up.
생각했다가
예.
baby. <laughs>
아, 이 노래가 맞다고 생각했습니다.
네.
김범수 씨의 나간다.
지나간다.
다 지나가실 거예요.
이 고통은 분명히 끝이 난다.